호흡을 통한 집중과 평온. 우리는 모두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때로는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가득 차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 평온하고 집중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 중 하나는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이 방법은 현대 과학에서도 심리적 안정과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호흡 명상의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일. 호흡을 바라보는 연습과 자율신경계. 우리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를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호흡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갑자기 숨이 불안정해지거나 오히려 숨쉬기가 어려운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 이유는 호흡이 자율신경계에 속하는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몸을 조절하는 시스템으로 호흡뿐만 아니라 심장 박동, 소화 작용 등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도적으로 호흡을 신경 쓰기 시작하면 자율적으로 작동하던 호흡이 순간적으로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걸을 때 다리 움직임을 신경 쓰지 않다가 갑자기 걷는 방식에 집중하면 다리가 뻣뻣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따라서 호흡 명상을 할 때 억지로 호흡을 조절하려 하기보다 자연스러운 호흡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다가 호흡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긴장으로 인해 숨이 차오르면 연습을 중단하고 마음을 차분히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만일 숨이 차오르는 현상을 자주 경험하여 계속해서 몸이 불편해질 경우 무리하지 마시고 호흡 명상이 아닌 다른 명상을 선택하시거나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호흡을 인식하는 연습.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굳이 엄격한 자세를 취할 필요는 없지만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에 힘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에 올려놓고 눈을 감아도 좋고 살짝 뜬 상태로 바닥을 응시해도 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신의 호흡을 관찰해 봅니다. 중요한 것은 호흡을 억지로 조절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깊고 긴 숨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짧고 얕은 숨인지 그대로 느껴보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호흡을 인식하는 것이 호흡 명상의 목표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속으로 나는 숨을 들이쉬고 있구나라고 인식해보고, 숨을 내쉴 때는 나는 숨을 내쉬고 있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호흡에 대한 인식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만약 깊고 긴 숨을 쉬고 있다면 나는 깊고 긴 숨을 들이쉰다라고 인식하고, 짧고 얕은 숨을 쉬고 있다면 나는 짧고 얕은 숨을 들이쉰다라고 인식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신의 호흡 패턴을 더욱 섬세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음이 다른 생각으로 흐트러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이 너무 많다. 이 방법이 나한테 효과가 있을까? 같은 생각들이 떠오를 수 있지만 그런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그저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호흡을 인식할 때 얼굴과 턱의 긴장에 주의해야 합니다. 윗니와 아랫니를 살짝 띄우고 특히 어금니를 꽉 물지 않도록 신경 써보세요. 치아에 긴장이 생기면 얼굴과 목의 근육이 긴장하게 되고 이는 몸 전체의 긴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턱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호흡을 따라가면 몸도 함께 이완됩니다. 삼. 온몸으로 호흡을 느끼기.
어느 정도 호흡에 대한 인식이 깊어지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온몸이 호흡과 함께 움직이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이 부풀어 오르고 배가 움직이며 폐가 공기로 차오르는 느낌을 관찰해보세요. 이렇게 온몸을 활용한 호흡 관찰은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마음의 안정을 돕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종종 어깨와 목이 긴장되고 몸이 뻣뻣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흡을 따라가며 몸의 움직임을 느끼다 보면 이러한 긴장이 점차 풀리게 됩니다. 사. 몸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는 연습. 우리는 흔히 긴장했을 때 빠르고 얕은 호흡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깊고 천천히 숨을 쉬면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도적으로 몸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면서 숨을 들이쉰다, 몸의 움직임을 가라앉히면서 숨을 내쉰다라고 생각하며 호흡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호흡을 일부러 길게 하려고 하거나 특정한 방식으로 조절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조절하려 하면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호흡을 인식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오. 호흡과 함께 변화하는 몸과 마음. 호흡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몸과 마음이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호흡에 집중하는 동안에도 몸에서는 다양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숨을 들이쉬면 공기가 폐로 들어오고 내쉴 때는 폐에서 공기가 밖으로 나갑니다. 이런 변화는 지속적으로 반복되며 우리가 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더욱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호흡을 바라보는 연습은 단순한 호흡 조절을 넘어서 우리가 현재에 집중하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 삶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과 생각이 마치 숨처럼 일어나고 사라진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마무리하며 호흡을 바라보는 연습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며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흡을 억지로 조절하려 하기보다 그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호흡을 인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어 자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과 몸은 조금 더 편안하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호흡을 통해 더 집중하고 더 차분해질 수 있는 시간을 늘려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